부분들도 있고, 그 다음에 우리가 사념처간입니까? 신념처간, 수념처간, 신수심법 하는 사념처간. 그 신념, 신이라고 하는 것은 몸이 부정함을 깨우치려고 하는 거고, 수, 생각은 괴로입니다. 일체의 고다, 무상고 무아를 하는 거고, 마음은 무상하다, 재행이 무상하다, 늘 일정하지 않다, 법은 무아다 하는 그런 것을 깨우쳐 나가는. 예, 그게 이제 불교 전체 현재까지 지금 이르기까지 되고 있는 전반적인 교리입니다. 사실은 뭐 유식 하나만 갖고도 우리 엄청 수업을 해야 되고 천태 하나만 갖고 해야 되는데, 우리는 불교 사찰을 하는 거니까 이 교리 부분을 대충 한번 둘러봤고, 그 앞에 초기 불교 수행자들이 수행하는 방법이 삼십칠 조도품이라고 있습니다. 통도사에 혹시 뭐 가보시면, 우리가 이제 공부를 하다 보면 각 사찰에 가서 이, 이 문화재나 이런 것들을 겉으로 안 보고 잘 보게 되는데, 통도사 그 세존비각입니까? 대웅전 앞에 왼쪽에 세존비각 있고, 그 해장각 들어가는 입구, 그 자장유사 진영을 모시놓은 들어가기 전에 세존비각이라 해갖고 그 석가모니 불 그 해놓은 비각을 세워놓은 그 앞에 삼십칠 조도품 탑이 있어요. 혹시 보신 분 있습니까? 삼십품 조도품 탑을 자세히 보면 글자로 다 새겨놨습니다. 그 탑에다가. 이게 사정근, 사념처, 사여의족. 이게 초기 불교 수행자들이 어, 수행한 방법의 첫 번째가 사념처거든요. 아까 조금 전에 말했던 신수심법, 신념처, 그렇게 관하는 거. 그 다음에 사여의족, 자기 해나가는 이제 뭐 용여의족, 정진여의족 이렇게 해나가는 방법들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사정근. 사정근은 뭐냐면 선한 마음이 일어나지 않은 분은 선한 마음이 생기게끔 하고, 이미 선한 마음이 생겨 있는 분은 그것이 더 증장하게끔 하고, 그게 사정근이에요. 악한 마음이 생겨 있는 분은 악, 악한 마음을 이렇게 어, 어, 없애려고 노력을 하고, 좋지 않은 마음. 그 다음에 아예 생기지 않았으면은 계속 생기지 않도록 하고 하는 이게 사정근이에요. 그래서 사념처, 사여의족, 사정근 이라면은 열두 가지죠. 거기다가 오력이 있습니다. 신근, 정근, 영근, 오, 오근, 오근, 해근까지. 그 다섯 가지 근이 있고, 그 다섯 가지 힘이 또 있어요. 그럼 오근과 오력 합하면 열 가지죠. 그럼 스물두 가지. 거기다가 또 칠각지라고 있습니다. 칠각지, 뭐 택법각지, 즉, 뭐 염각지, 정각지, 시각지, 사각지 막 하는 또 일곱 가지 깨달아 나가는 각지. 그러면 스물아홉 개의 마지막이 팔정도예요. 그 다 더하면 서른일곱 가지다. 그래서 그 교재에 다 있습니다. 다 적어놔서. 삼십칠 조도품은 초기 불교 수행들의 수행 방법이다. 예, 이 정도까지 불교 교리를 하고, 어, 이제, 이제 본, 본론 수업으로 들어가겠습니다. 혹시 뭐 불교 교리까지, 부처님 일대기하고 불교 교리까지 한 것 중에 궁금한 게 있습니까?